다면은 제가 사명감을 가지고 계속 발전시켜 나갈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이 성인용의 첫 에피소드 함께 보도록 하시죠. Let's go! 제가 초대 게스트로 가장 모시고 싶었던 김호윤 셰프님을 드디어 모시게 되었습니다.
네.
간단하게 김호윤 셰프님의 자기소개를 들어보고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요리사 김호윤입니다.
간단합니다. 아, 간단한, 간단한 소개 맞습니다.
네, 네.
예, 최대한 캐주얼하게 진행된 인터뷰긴 하지만 그래도 처음에는 여러분들께 어, 김호윤 셰프님의 삶에 대한 어떤 attitude 그리고 또 철학 이런 것들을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처음에 한 몇 질문들은 포멀하게 좀 가보도록 할게요. 그럼 첫 번째 질문은 예술이라는 필드가 국내에서는 되게 제가 느끼기엔 제가 느끼는 가치만큼 인정을 잘 못 받고 좀 사회적으로 용기를 심어주지 않는 그런 필드인 것 같아요. 본인도 그런 걸 많이 느끼셨나요?
당연히 일단은 대박을 칠 수 없는 직업이죠. 보통의 아티스트라고 하면 아, 진짜 업계 일 위가 되거나 그 누가 봐도 탑이다라고 하는 삼, 뭐 top 쓰리 안에 들지 않는 이상 심지어 들어도 소위 말하는 대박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는 분위기다 보니까 쉽지 않은 결정이었어요.
네. 네. 네.
당연히.
네.
대신 이제 하고 싶어서 모든 아티스트들이 그렇지만 그게 좋아서 하는 분들이니까.
네. 네. 다른 나라였다면은 만약에 이 환경이 그러면 좀 더 쉽게 진, 진입을 했을까요?
음, 음. 그러니까 다른 나라를 막 이렇게 더 우리나라보다 좋다라고 얘기하기 애매하지만 확실하게 프랑스, 일본 뭐 이런 곳들은 기술자, skiller, 아티스트 이런 분들에 대한 리스펙가 있죠.
그래도 프랑스. 네.
그리고 상대적으로 우리나라보다는 유행이 더디다 보니까 직업을 오랫동안 유지하는 분들한테 리스펙를 가지고 신뢰가 있고 그리고 그냥 그 정신을 먼저 봐주는 것 같아요. 실제로 기능성이 더 뛰어나다 또는 더 좋다라는 느낌보다 그냥 그게 오래됐고 오랜 시간을 들인 거다에 이제 중점이 좀 더 가 있는 거니까.
음. 음. 음, 음.
우리나라는 저도 어디 가서 따지지만 그 가성비란 말, 그러니까 뭐든지 가성비니까 음식도 가성비고 레스토랑도 가성비고 제품도 가성비고, 그러니까 가성비라는 말이 장인 정신이랑은 조금 반대에 있는 거예요.
그죠. 맞아요. 그죠.
어떻게 보면.
그죠, 그죠.
네. 뭐 그 부분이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철학보다는 인풋 대비 아웃풋만을 따지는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저도.
음. 네.
이렇게 계속 평범한 인터뷰를 진행을 하면은 아, 분명히 아, 너무 뻔하고 너무 지루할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희 인터뷰는 아, 조금 더 색다르게 여러분들의 집중력을 잃지 않도록 김호윤 셰프님이 끓여주시는 라면을 함께 끓이면서 또 먹으면서 그 과정에서 계속 질문과 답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라면을 오늘 끓여주실 수 있으실지?
어, 네, 그럼요. 뭐 라면.
<laughs> 근데 아, 그래. 근데 여기서 진짜 개인적으로 정말 궁금한 거, 이렇게 사람들이 너무 뜬금없이 이런 걸 해달라 그러면은 부담 느끼나요?
네.
그러니까 특히나 라면이란 건 뭐 맛을 막 남들에게 끌어내기 힘들 것 같은데.
음. 그치, 라면이 사실 발로 끓여도 맛있는 게 라면이긴 하니까 뭐, 네, 죄송합니다만 어쨌든 라면은 진짜 차이를 만들기가 좀 어렵지만 확실히 달라요.
그래, 예. 그러니까요.
아, 확실히 달라요?
확실하게 달라요. 왜냐면 바텐더한테 소맥 말아달라고 해본 적 있으세요?
아니, 한 번도 없어요.
한번 시도해 보세요. 매번 술을 섞는 사람이 타주는 소맥의 비율은 달라요. <laughs> 그 나는 나는 매일 요리하는 사람이니까 같진 않아요.
어, 나 생각도 못했어요. 네.
달라요.
어, 나 너무 참신하다.
디테일이 있어요. 네.
아, 진짜요? 기대가 되네요. <laughs> 기대도 괜찮은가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네.
아, 알겠습니다.
네, 기대해도 됩니다. 이렇게 하고 라면 끓여야 돼.
원래 셰프님이 끓여주시는 라면은 격식 있는 음식이기 때문에 아, 물은
알겠습니다.